해볼 시나리오는 지하에 잠든 이름이라는 시나리오고요. 미리 사전에 캐릭터를 만들어 놨어요. 여기 그 랜덤 3stat을 굴려가지고 이 중에 여기 가운데 거를 픽해서 여기에 신조아라는 캐릭터를 만들어 봤고, 초등학교 과학 선생님으로 잡아봤어요. 정신력이 65쯤 되고 운이 70쯤 되는 친구고, 과학 선생님이다 보니까 이제 전공 분야는 화학으로 잡아서 70으로 한 거 있고, 나머지 기능은 이제 그럭저럭 필요한 것에 투자를 했어요. 대부분 많이 투자하시는 관찰력, 듣기 이런 것들 필수적으로 찍었고, 현대에서 이제 취미를 전자기기 조립 분해로 잡아가지고 전자기기랑 여기 기계수리 같은 걸 취미 삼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성격은 그냥 호기심 많은 겁쟁이라고 잡았는데, 아무래도 게임을 진행하려면 이것저것 혼자 건드려봐야 되는 게 많으니까 제 또 플레이 스타일이 또 다 건드려보는 쪽이기도 하고 해서 이런 설정이 아마 편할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리고 소지품은 저 원래 별로 들고 가는 걸 좋아하지가 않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든 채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선 캐릭터는 이쯤으로 설명을 해두고, 시나리오는 이제 이 시놉시스를 봤을 때 약간 아포칼립스라 그러나요? 뭐라 그래야지? 하여튼 그거 대충 알아들어요. 그냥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천장의 유리창으로부터 희미한 햇빛이 흘러듭니다. 아침입니다. 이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었군요. 오늘부로 꼭 사흘째였지요? 이 쉘터에서 지나게 된 지도요.
정말이지 이 장소를 발견하지 않았더라면 당신은 아직도 잿빛 낙진이 눈발처럼 부스러지며 흔들리는 거리를 맨몸으로 헤매고 있었을 겁니다. 어쩌면 코끼리 무덤처럼 변해버린 잿빛 도시를 제대로 된 장비 없이 방황하던 다른 사람들처럼 그 자리에 픽픽 쓰러진 채 다시는 움직이게 되지 않았을지도 모르지요. 그러고는 그들처럼 안식으로 가득한 영면 속으로 빠져들었을 겁니다. 원래대로라면 말이지요. 그래요. 이 세계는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습니다. 차가 쌩쌩 달리는 도로도 불이 잔뜩 켜진 초고층 빌딩과 일회용 커피잔으로 진 채 바쁘게 거리를 오가는 사람들의 모습도 이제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그 원인은 여태까지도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살아남은 이들 중 그나마 이성적인 정신을 지닌 이들은 그 원인이 핵전쟁이나 화학공장의 폭발 혹은 갑작스럽고 급격한 기후 이상 현상 때문이라고 추측하곤 합니다. 그러나 당신이 이제껏 지상을 헤매며 마주친 이들 중에선 꼭 제정신인 이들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따금 당신은 이 재앙의 원인이 외계에서 온 존재나 종종 인간들이 섬기는 사악한 존재들 혹은 이 지상의 인간들이 멸망하기를 바라는 지하의 어떤 종족에 의해 비롯되었다고 열변을 토하는 사람들과 만나기도 했었지요. 생김새도 연령대도 성별도 저마다 달랐지만 그들에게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툭 붉어진 두 눈과 홀쭉하게 들어간 양뺨, 앙상하게 마른 팔다리나 그 안와만큼이나 뚜렷하게 붉어진 손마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들 모두가 지저분한 손끝으로 당신의 옷소매를 그어잡으며 피가 끓는 목소리로 그렇게 외쳐대던 것까지도 말입니다. 지하, 지하를 조심해. 이 지상이 아무리 위험해도 나는 절대로 지하엔 들어가지 않을 거야. 다시 생각하니 소름이 절로 돋아납니다. 손을 뻗어 디스펜서에서 모닝커피를 뽑고 그 따뜻한 온기를 음미하며 좀 더 긍정적인 회상에 잠겨보도록 합시다. 뱃속을 따뜻하게 데우는 온기, 아직도 이 쉘터에 잔뜩 쌓여있는 지방질도 식감도 제법 풍부한 식사용 비스켓, 그 모든 것이 당신의 온몸을 일깨우고 당신이 지각하며 또한 매순간 온 신경으로 절감하고 있는 어떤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당신은 살아있습니다. 당신은 아직까지도 틀림없이 살아있습니다. 지하 약 7층 깊이에 위치한 이 안락하고 고요한 텅 빈 쉘터 속에서 말이지요. 35번으로 가주세요.
35번. 그날의 일을 아직도 당신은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정말로 추운 날의 한낮이었습니다. 당신은 굶주림과 추위에 지친 채 완전히 너덜너덜해진 옷가지를 더 수습할 생각도 하지 않고서 완전히 무너진 어느 도시의 거리를 터덜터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발이 부르트고 다리에 감각이 없었습니다. 당신은 이 분진을 계속 마시면 폐가 석화되고 온몸이 버석버석하게 말라버린다는 세간의 속설을 기억해냅니다. 그렇게 얼마나 몇 날 며칠을 걸었는지조차 기억나지 않는 당신의 눈앞에 펼쳐진 것은 폭격이라도 잔뜩 얻어맞은 듯 뭉그러지고 쪼개진 어느 낯선 거리의 풍경이었습니다. 사람의 흔적도 쉴 곳도 먹을 만한 게 있을 법한 장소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분진으로 까끌까끌해진 입안은 고인 채로 다 썩어가는 빗물이라도 달게 마실 법하건만 불행히도 그 도시의 표면은 잿빛이나 암청빛, 먼지 같은 것들로 뒤덮인 채 불모지처럼 완전히 메말라 있었습니다. 지능 판정을 해주세요. 지능 75나 되니까 가볍게. 오, 대성공이 1이 떴습니다. 대박. 되게 오랜만에 보는 대성공이네요. 대성공시가 또 따로 있어요. 오, 대박. 0, 2로 가주세요. 0, 2. 문득 당신은 기억해냅니다. 이곳을 들어올 때 주변을 감싼 희미한 잿빛 안개 속에서 자그마한 환청을 들었다는 것을요. 그래요. 마치 귀에 입술을 바짝 대고서 속삭이는 것 같은. 르, 야, 노그, 바크르야, 고프, 은. 인 적이 없던 건 이곳을 떠도는 그 음산한 분위기 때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속삭임이 무슨 뜻인지 알고 싶나요? 그렇다면 크툴루신화 판정에 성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신생 캐릭터라 찍지 않았죠. 뜻을 알아내는 것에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당분을 섭취한 덕분인지 당신의 머리는 놀랍도록 비상하게 회전하고 있거든요. 자, 사소한 것들에는 신경 쓰지 않기로 해요, 우리. 29번으로 가주세요. 29번 어딨니? 29번. 그럼에도 이 정도로 문명의 흔적이 남은 곳이라면 사람이 다녀간 흔적이 있어도 이상하지 않았을 겁니다. 어쩌면 꽤 최근 무너진 것으로 보이던 끊어진 전깃줄로 꽁꽁 묶인 붉은 녹슨 철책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그러고 보니 문득 철책 표면에 그런 경고문이 붙어 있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위험지역, 접근 금지.
그럼에도 당신은 이곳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요. 뭐가 얼마나 위험한 지역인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같은 시기에 다른 사람의 흔적이 없다는 것은 거꾸로 말하면 그만큼 안전한 곳이라는 말과 다름이 없으니까요. 그래요. 이런 시대에는 그 누구도 믿을 수 없습니다. 당신에게 애타게 도움을 구걸하던 피골이 상접한 당신의 동료가 바로 다음날 당신을 사냥꾼에게 팔아넘길 수도 있습니다. 바로 몇 시간 전 친절한 행인이 건네주던 달콤한 음료 속에 아무도 모르게 당신을 잠재우거나 죽여버릴 무미무치의 독약이 섞여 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바깥에서는 무슨 일을 당할지 알 수 없습니다. 당신이 아닌 사람은 설령 그 누구라 해도 믿을 수 없습니다. 믿어선 안 됩니다. 이곳에서 당신이 오로지 혼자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이 장소에서만큼은 완벽하게 안전할 수 있으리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적어도 일시적으로나마 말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어떻게 이 쉘터로 들어왔었지요? 35번으로 가주세요. 35번. 그날의 일을 아직도 당신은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정말로 추운... 이거 읽었는데? 35번. 지능 판정. 아, 그래. 대성공을 했죠. 여기서부터 읽어볼게요. 그 메마른 거리 한가운데서 너무 지친 당신은 결국 움직일 힘조차 잃고 말았지요. 그렇게 당신은 현기증을 느끼며 아무 자리에나 풀썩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어쩌면 핑 도는 눈을 들어 잿빛 태양을 올려다보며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아, 이젠 정말 끝이구나 라고요. 기적은 바로 그때 일어났습니다. 털썩 주저앉은 당신의 두 눈에 다소 이질적인 형태의 맨홀 뚜껑의 모습이 들어왔던 것입니다. 당신은 그대로 두 손을 뻗어 홀린 듯 그 뚜껑의 잠금쇠처럼 보이는 것을 당겨냈습니다. 덜그렁 소리를 내며 밀려나간 뚜껑, 아니 문 안쪽으로 보이는 유백색의 드문드문 켜진 조명과 한없이 깊고 깊은 구멍 속으로 이어지는 깨끗한 철제 사다리였습니다. 더 생각할 것도 없었습니다. 당신은 스스로도 깨닫지 못했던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여 이 통로로 숨겼던 동그란 문을 다시 닫고서 그 사다리를 내려갔습니다. 아래로 아래로 끝없이 깊디 깊은 아래로. 사다리를 타고 한참을 내려간 뒤 당신은 그대로 정신을 잃었고 눈을 뜬 순간 발견했던 것입니다. 놀랍도록 깨끗하고 풍요로운, 그리고 심지어 같은 인간 하나조차 없이 텅 비워진 새하얀 쉘터의 말이지요. 그래요. 이 멸망한 세계에서 당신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완벽하게 안전한 당신의 장소 말입니다. 38번으로 가주세요.
38번. 이 단순하고도 아름다운 구조의 쉘터 안에는 그야말로 모든 것이 다 있었습니다. 물, 비상식량, 세신시설, 공기청정시설과 침대, 위로 인공 햇빛이 들어오는 채광창과 날씨와 시간을 알려주는 꽤 큰 모니터 화면까지 벽면에 떡하니 설치되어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당신이 이곳에 머무른 지 사흘이 지났다는 사실 또한 저 인공 채광창이나 커다란 모니터 화면이 없었더라면 아마 대략적으로밖에 추측하지 못했을 겁니다. 당신은 다시금 이곳에 들어오게 된 것을 일생일대의 큰 행운으로 여깁니다. 아니, 이것은 기적입니다. 그 누구도 당신과 같은 기막힌 기회를 얻지 못했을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야 약탈조차 당하지 않은 채 놀랍도록 온전하게 남아있는 이 쉘터 안에 당신 혼자만 있을 리가 없지 않겠어요? 가슴을 한껏 부풀려 봅시다. 분진 없는 깨끗한 공기가 당신의 호흡기 속으로 들어옵니다. 아, 몇 번을 맡아봐도 참으로 달콤하기 짝이 없습니다. 당신은 너무나도 지쳐 있었기 때문에 사흘간은 몸을 추스르느라 이 공기를 제대로 음미하거나 머리 위로 내리쬐는 햇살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걸어다닐 힘도 생겼고 여유를 되찾은 머릿속은 제법 실없는 생각도 할 수 있게 되었지요. 그렇다면 한번 둘러봐도 괜찮지 않을까요? 그대로 절명할 수도 있었던 당신의 목숨을 살려준 은인과도 같은 이 고마운 시설의 내부를 말입니다. 이제부터 언제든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기를 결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곳을 둘러보지 않고 하염없이 휴게실에 누운 채 시간을 보내기로 할 수 있습니다. 움직이는 건 너무 위험해요. 가만히 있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진정으로 당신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기꺼이 모든 것을 그만두고서 이곳에 죽은 듯이 가만히 머무르기를 해도 좋습니다. 명심하세요. 언제든 당신이 이곳에 존재하는 그 어떤 순간에라도 모든 걸 그만두고 싶다면 50으로 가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쌩쌩하지요. 적어도 이 순간만큼은 이 작은 모험을 계속해도 나쁘지 않을까요? 나쁘지 않지 않을까요? 어쨌든 끝내고 싶으면 50번으로 가라는 거네요. 지금은 34번으로 가라는데 그 전에 이런 거는 기록을 해둬야 돼. 기록이 생명이죠. 끝내고 싶으면 요게 좋을까요? 끝내고 싶으면 50. 50. 오케이. 지금은 34번.
실내는 조용합니다. 방금 전 당신이 사용한 커피 디스펜서에서 흘러나오던 진동과 소음도 어느덧 잠잠해졌습니다. 휴게실의 미닫이 문을 열고 나가면 거실처럼 탁 트인 새하얀 공간이 당신의 눈앞에 펼쳐질 겁니다. 그리고 다른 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들과 당신에게 시간의 흐름을 알려주는 고마운 모니터가 이 장소의 새 주인인 당신을 반겨줄 테지요. 사흘간 잘 먹고 잘 쉰 당신의 몸은 그 어느 때보다 가볍고 머릿속 또한 답답한 안개가 개이라도 한 것처럼 청명합니다. 자, 이제 느긋하게 이 시설을 둘러보도록 할까요? 생존을 위해 이용할 수 있는 건 모두 이용해야 할 테니 말입니다. 여기서부터 기억해주세요. 만일 이후부터 이성 손실 정도가 장기적 광기의 조건을 충족했을 경우, 즉 하루 사이에 초기 이성치의 5분의 1 이상을 손실했을 경우, 당신은 일시적으로 제정신을 잃어버리며 06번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강제로 24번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당신이 열 수 있는 지나온 모든 장소는 모두 쑥대밭이 되어 조사할 수 있는 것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발작이 일어나는 동안 이를 거의 기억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게 좀 장광이 많이 뜨나 봐. 아, 곤란한데? 장광. 장광시 06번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강제로 24번. 이런 것도 기록을 해놔주는 게 좋겠죠. 장광시. 오케이. 자, 이제 조사를 시작해볼까요? 이미 아래 장소 중 4곳을 둘러보았거나 더 이상 조사를 원하지 않는다면 10번으로 가주세요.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휴게실에 있겠죠? 커피 마시고 그랬으니까 휴게실 아닐까? 아닌가? 모르겠네. 지금 있는 데부터 확인을, 아니야, 네 군데? 서재, 창고, 휴게실, 사다리. 여기 사다리는 아무래도 내가 내려왔다는 그 입구인 것 같고, 모니터와 버튼들, 인공 채광 천장. 이런 거 다 보고 싶은데. 요 물음표도 가야 될 것 같은데. 아씨. 아, 이거 너무 궁금한데. 어쨌든 뭐 방부터 둘러보는 게 낫겠죠? 우선, 아니야, 휴게실은 뭔가, 없을 것 같으니까, 서재부터 갑시다. 서재. 05로 가주세요. 05.